해님이 하얀 구름 위에 햇살 계단을 만들었대요. 작은 구름들은 그 계단 위에 살짝 앉아서 있다가 이내 흘러가고 있고. 선생님이 토끼 그러면 토끼 구름 모양 만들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즐겁게 누가 더 즐겁게 춤을 추나? 지금부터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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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비 누가 더 잘하나? 두 번째는 가만히 있는 걸로 해보자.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가자! 누가 더 사자 같은가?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춤을 추다가
공룡!
공격! 살살 흐르는 시냇물. 파도가 바람이 잔잔해졌어요. 바람이 잔잔해져서 위로 올릴 수 있을까요?
네!
천천히. 하나, 둘. 혜준이가 하늘로 들어갑니다. 네. 하나씩 나눠 가주세요.
진짜 식물이에요?
네, 진짜 식물이에요.
근데 솜은 왜 있어요, 솜은?
땅에서 식물로 자랐는데 솜이에요. 목화라 그래요. 목화.
목화씨!
네, 맞아요. 목화씨. 목화씨 하면 생각나는 사람 혹시 아는 사람?
저요!
누구요?
네, 문했죠.
맞아요. 이거를 한번 만져보세요. 느낌이 어떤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면 흰 눈썹도 돼요. 이렇게 하면 코수염, 네, 연극놀이에서 우리 친구들은 이걸 이제 구름이라고 생각해요.
컸어요. 어, 이거 솜사탕 같다.
뜯어봐. 어, 솜사탕 같은데 막 뜯어봐, 이렇게.
아야, 왜 자꾸.
느낌이 어때요, 여러분?
좋아요.
이걸로 구름을 만들 거예요.
나도.
이렇게 해가지고 구름 타고 놀 거예요. 구름이 여러 개 뭉치면 비가 와요. 구름이 여러 개 뭉치면 비가 와요. 구름이 여러 개 뭉치면 비가 많이 와요. 구름이 막 어, 그림자가 막 흔들립니다, 지금. 그림자가 흔들립니다. 누가 흔들리나요? 아, 그림자가 흔들립니다. 뭉게구름을 따라하세요. 네, 잘했어요. 다시 새로운 동작 시작. 자기 뭉게구름을 잘 보세요. 오, 잘하고 있어요. 자기 뭉게구름 잘하고 있어요. 어려워. 어려워. 라이 어려운데? 오, 잘하고 있어. 또 성일이도 어려운데? 오, 잘하고 있고. 어떤 행동? 오, 잘 보자. 오, 여기 딩동댕, 이쪽 딩동댕, 여기는 딩동댕, 딩동댕. 오, 성민이 잘하고 있어. 어려운 거. 이제부터 선생님 뭉게구름. 우리 친구들은 그림자예요. 나 뭉게구름인데, 아우, 나는 까만 얼굴도 싫고, 어, 그림자도 싫어. 하얗고 싶어.
그러면, 그러면 하얀 얼굴로 되기 위해 화장을 한번 해봐.
화장을 해볼까? 그림자 너네 왜 자꾸 따라와?
너의 그림이니까.
아, 그림 나는
너의 모습이니까.
그림자 너네 저리 가. 난 그림자 싫단 말이야.
그림자들이 없어지니까 내 얼굴이 하얘져서 좋아. 와, 얼굴도 예뻐진 것 같아. 어둠이 다 어디 간 거야? 어둠이 안 보여. 이쪽에 있나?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안 보여. 동굴 속을 갔다 온 친구들은 이쪽에도 없는데. 동굴 친구, 동굴을 나온 친구들은 안 보여. 어, 그림자가 없으니까 자꾸 넘어지고 아파. 그림자야, 그림자야, 어디 있는 거야? 내가 미안해. 어? 어? 그림자야, 소민이 그림자하고, 혜진이 그림자하고, 또 지영이 그림자하고, 용서해줬어.
나도 갔는데 있는데.
은정이 그림자하고, 조, 조남준 그림자 고마워. 정말 고마워.
나도 있어, 나도.
정말 라엘이도?
나도 있어.
어, 고마워. 라이도 용서해줄래?
우리도 있는데.
아, 정말 윤서도 용서해줄 거야?
나도.
나도 서율이냐?
나도 있는데.
서율이야. 어, 고마워.
네.
다 용서해줘서 고마워. 그럼 우리 친구들 자기 자리 가자. 고마워.